자동차 라이드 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럭셔리와 iconic의 상징인 2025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수십 년 동안 S클래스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최고를 대표해왔으며 2025년형 모델은 최첨단 혁신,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힘과 우아함을 동시에 담은 주행 경험으로 그 명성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성공과 세련됨을 보여주는 상징이며 2025년에 메르세데스는 진정한 바퀴 위에 럭셔리를 완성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5년형 S클래스는 한눈에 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면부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시그니처 그릴과 날렵한 크롬 라인, 그리고 더욱 얇아지고 지능적으로 진화한 디지털 라이트, LED 헤드램프가 자리합니다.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고려해 정교하게 조각되었으며 긴 휠베이스는 플래그십 세단다운 위엄을 보여줍니다. 매끄럽게 접히는 도어 핸들과 크롬 윈도 라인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timeless한 감각을 전달합니다. 메르세데스는 본질적인 S클래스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모든 디테일을 현대적으로 다듬어 앞으로도 세련됨을 잃지 않도록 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5 S클래스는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넉넉한 실내는 프리미엄 나파 가죽, 고급 원목 트림, 그리고 무드에 맞게 조정 가능한 ambient light로 꾸며져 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대형 OLED 터치 스크린이 자리하고 있으며 최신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음성 제어, 제스처 인식, AI 기반 개인화 기능은 미래적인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3D 그래픽과 맞춤형 화면을 지원해 놀라운 선명도를 자랑합니다. 뒷좌석 탑승자 역시 최고급 리클라이닝 시트, 마사지 기능, 개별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으로 최상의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5 S클래스는 매끄러움과 힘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트림에 따라 직렬 6기통 엔진과 위펄 엔진이 탑재되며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술로 성능과 연비를 동시에 강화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친환경 럭셔리를 원하는 고객을 위해 더 긴 전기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전설적인 AIRmatic 서스펜션과 e-Active Body Control은 도로 상황을 미리 인식해 마치 공중에 떠있는 듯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운전자든 뒷좌석 승객이든 누구나 완벽한 균형의 주행 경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S클래스의 핵심은 언제나 기술이었고 2025 모델은 그 기준을 또 한 번 높였습니다. 준자율 주행에 가까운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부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모든 것이 편리함과 안전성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자동 차선 변경, Adaptive Cruise Control, 360도 모니터링 기능이 최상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지문이나 얼굴 인식으로 차량 잠금 해제와 개인화가 가능한 생체 인증 기술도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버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은 콘서트홀 수준의 음향을 제공해 탑승자 모두를 감싸는 음악 경험을 만들어냅니다. 도로 위에서의 존재감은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하나의 상징과 같습니다. 호텔 앞에 주차되어 있든 도심 거리를 달리든 고속도로를 미끄러지듯 달리든 2025 S클래스는 존경과 시선을 끌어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는 이 플래그십 세단이 여전히 럭셔리 세단의 기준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전통과 혁신을 완벽하게 결합한 이 차는 진정한 걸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열망, 성취, 그리고 자동차 공학의 정점을 의미합니다. 2025 모델은 이 유산을 계승하며 기술적 완성도뿐 아니라 감성적 만족까지 제공합니다. 최고의 것을 요구하고 그 이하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자동차, 바로 그것이 S클래스입니다. 오늘은 2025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를 살펴봤습니다. 럭셔리와 기술, 편안함, 그리고 스타일을 모두 원한다면 이 플래그십 세단이 최고의 선택일 것입니다. Auto Ride Zone 앞으로도 미래의 자동차를 이끄는 최신 리뷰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